안녕하세요. 수원시 약사회장 한희용입니다.
안녕하세요. 부회장 박남조입니다.
회원 여러분, 지난 한 주 회원님과 함께한 제18회 사랑실천 자선다과회를 회원님의 많은 참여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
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어려워진 경영 상황에 더해 여러 제약으로 힘들고 지친 상황 속에서도 회원 여러분들의 마음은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지난 5일간의 자선 다과회를 통해서 역대 최고의 성금 총 4천여만 원이 모금되었습니다. 내년 한 해 여러분들의 뜨거움으로 사회 곳곳에 차가운 곳을 녹이고 회원 여러분과 함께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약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많은 참여와 성원을 보내주신 회원님께 감사드립니다. 우리 회원님께서 보내주신 고마운 마음은 시민들로부터 더 큰 사랑과 신뢰로 돌아오리라 확신합니다. 아무쪼록 남은 연말 가족과 함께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회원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